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계좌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오티티 전성시대. 뭐라고요? 예, 오티티 전성시대 되겠습니다. 오늘 위지윅스튜디오 브리핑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티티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오티티. 저는 오티티 하면 뭐 쉽게 생각해서 그냥 넷플릭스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오티티는 Over the Top Media Service의 약자인데 이 오티티가 요즘 전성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요즘 오티티 서비스들이 정말 많죠? 뭐 애플 티비도 있고, 뭐 티빙, 뭐 디즈니 티비도 있고, 넷플릭스 있고, 뭐 옥수수도 있고, 뭐 최근에는 뭐 쿠팡도 오티티에 진출한다라는 그런 소식을 들었는데요. 코로나 십구 시대가 장기화되면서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쵸? 우리 집에서 뭐 하나요? 요즘 뭐 옛날처럼 뭐 비디오 보나요? 뭐 티비 보나요? 아니요. 요즘은 뭐 비디오 본다, 티비 본다 그러면 안 하죠. 넷플릭스나 디즈니, 쿠팡 요런 회사들이 모두 오티티 시장에 발을 들여놓았잖아요. 이런 오티티에서 방영되는 컨텐츠들은 다 누가 생산하나요? 여러분 잘 아시는 뭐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든지 덱스터, 뉴, 제이 콘텐트리, 뭐 초록뱀 등등 이런 컨텐츠를 제작하는 업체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이런 컨텐츠 제작사들이 수혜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이 컨텐츠 제작사들이 즐겨 찾는 회사가 있어요. 예, 그 회사가 바로 위지윅 스튜디오입니다. 뭐 최근에 보면 뭐 대박난 프로그램들 많이 있잖아요. 뭐 비밀의 숲, 살아있다, 뭐 스위트홈, 킹덤 뭐 이런 것들 보면 코로나 십구가 터지기 전에 찍었거나 코로나 초기에 찍은 작품들인데요. 요즘 코로나 십구가 제삼의 확산 단계를 거치면서 영화나 콘텐츠 생산 산업들이 곤란함을 겪고 있습니다. 왜냐? 방역수칙을 준수하다 보니까 곤란한데요. 특히 야외 촬영이 힘들게 되었어요. 제가 보니까 야외 촬영을 하려면요, 일단 메인 감독 피디가 한 명 있어야 되고요. 에프디도 한 명 있어야겠죠. 그러면 에이디도 두세 명 있어요. 거기다가 배우들 있어야겠고, 보조 출연자 있어야 되고, 분장팀, 카메라 스태프가 다섯, 여섯 명 정도, 조명 스태프가 여덟 명, 열 명, 음향 스태프가 세 명, 네 명, 소품 스태프 한두 명, 특수 촬영 스태프 한 명, 발전차 관리자 한 명 등등 최소한 야외 촬영에 필요한 스태프 인원이 이삼십 명 정도는 된다고 해요. 이건 제가 직접 촬영 전문가분께 여쭈어본 내용이니까 아마 맞을 거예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면 코로나 방역 수칙을 잘 지킬 수 있을까요? 절대 지키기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부각되는 회사가 바로 위지윅 스튜디오입니다. 자, 그러면 위지윅 스튜디오가 뭐하는 회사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지윅 스튜디오는 브이에프엑스나 애니메이션, 뭐 인터랙티브 미디어, 브이알, 에이알 등 씨지 기술로 표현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콘텐츠를 제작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네. 뭐 애니메이션도 하고 뉴미디어 뭐 이런저런 거를 많이 하고 있죠. 네. 이런 회사인데 이 회사는 씨지 기술로 표현될 수 있는 모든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자, 여기서 감 잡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오티티 시장이 확대되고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데 컨텐츠 제작사들이 야외 촬영 같은 것을 하기 힘들 때 그 야외 배경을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주고 게임이나 애니메이션, 뭐 쓰리디 컴퓨터 그래픽 기술로 컨텐츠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진 업체가 바로 위지윅스튜디오 되겠습니다. 자, 위지윅스튜디오 우리 기업 정보를 한번 볼까요? 위지윅스튜디오는 네, 코스닥 종목이고요. 주식수를 살펴보면 총 삼천백이십구만 주 정도 되고요. 유통 주식수는 이천오십만 주 정도 되네요. 뭐 평균 거래량은 사십에서 육십만 주 정도 되는데 최근에 거래량이 느려서 뭐 칠십만 주에서 백만 주 정도로 거래량이 좀 늘었습니다. 네, 그러면 위지윅스튜디오가 뭘 하냐? 자, 영화, 드라마 등에 대한 영상 기술뿐만 아니라 뉴미디어 콘텐츠에 대한 영상 기획 제작 서비스를 포괄해서 제작한다. 드라마, 뭐 종합 스튜디오가 되기 위해 뭐 지분도 인수했고요. 광고 사업 강화를 위해 뭐 밴드 앤 링크를 설립하고 에이엠피도 인수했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러면 위지윅스튜디오가 영업이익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 증권에서 위지윅스튜디오 영업이익을 보면 일 분기하고 삼 분기, 올해 일 분기하고 삼 분기가 별로 좋지는 않았어요. 네. 그런데 이번에 사 분기와 내년에는 영업이익률이 늘어날 수 있다는 전망이 시장에서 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내년에는 분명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주식은 그런 실질 경제를 선행한다고 하죠. 실질 경제를 선행한다는 건 무엇이냐? 주식에서, 주식이 먼저 실질 경제를 반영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자, 위지윅스튜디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천천히 이렇게 매물 소화를 하면서 역배열, 약간 역배열로 이렇게 하다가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급등했죠. 차트를 잘 보시면 뭐 오일선부터 오일선, 이십일선, 사십일선, 육십일선, 백일선, 백이십일선, 뭐 백오십일선까지 주가 이동 평균선들을 한 군데로 모아서 모아 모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슈팅 나오는 이런 급등 패턴. 네, 급등 패턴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주가 이동 평균선들이 모이는 차트들이 어느 순간에 보면 급등이 잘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이런 패턴 있는 그런 종목이나 그런 차트를 찾아보시면 여러분의 투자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요 종목이 포인트가 뭐냐면요. 자, 이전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로나 전하고 비교했을 때 보세요. 코로나 전하고 비교했을 때 주가가 별로 오른 게 없어요. 그쵸? 그리고 수급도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 자, 위지윅스튜디오 보시면 최근에 뭐 보시면 뭐 기관이 삼 일 연속 들어왔고, 뭐 금융투자도 보이고 사모펀드도 보이네요. 그리고 뭐 단기성으로 들어오는 프로그램 매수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 증권사 레포트도 한번 볼까요? 자, 최근에 작성된 위지윅스튜디오 증권사 레포트를 보겠습니다. 케이티비 투자증권의 김영준 연구원님 레포트를 한번 보면, 자, 코로나십구 영향 때문에 뭐 실적이 부분적으로 감소했다. 근데 이십일 년 대비 뭐 삼십 퍼센트 하향 적용했는데 실적 추정치 하향폭은 크나 코로나십구에 따른 불가피한 타격으로 이천이십일 년 정상화가 기대된다. 네, 내년이 기대된다라고 하고 있죠. 그리고 뭐 투자 의견은 buy를 유지한다. 뭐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드라마 제작, 오프라인 전시, 광고 부문은 견조한 실적을 기록했다. 여기 보시면 김영준 연구원님께서는 목표 주가를 오천오백 원이라고 하셨어요. 오천오백 원. 근데 지금 이미 이게 구월 달에 발행된 레포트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 오육팔공이에요. 오늘 오육팔공으로 끝났는데 주가가 제 마음을 아는지 오늘 오육팔공으로 끝내줬어요. 이거는 뭐냐, 위지윅스튜디오가 단기적으로 보수적으로 접근했을 때 전고점인 칠천 원 근처까지 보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코로나십구 시대가 좀 더 길어진다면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해서 칠천오백 원 이상 갈 것이다. 지금으로부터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 그런 의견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기존 보유자가 혹시 계신다면 홀딩을 해보시고, 신규 진입하실 분은 소액을 한 차례 진입한 후에 눌림이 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좀 기다렸다가 이십일선을 터치할 때, 자, 이십일선을 터치할 때 이 종목이 보시면 이십선 크게 깨고 내리면 다시 이십일선 터치하고 올려주고, 이십일선 깨고 다시 이십일선 위로 올려주고, 그런 움직임을 보이다가 최근에 이십일선을 깨고 횡보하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왔어요. 네, 요런 차트 움직임상 봤을 때 이십일선을 터치하고 그 부근에 있을 때 매수를 해서 중장기적으로 보유를 하면 제 예상이지만 신고가를 갱신할 수도 있을 것 같다. 네, 그런 의견 드리겠습니다. 위지윅스튜디오 브리핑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만약 도움이 좀 되셨다 그런 생각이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좀 더 해주시면 제가 좀 더 힘을 내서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계좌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